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김성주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이 어떠한 경우에도 국민연금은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기 위해 국가의 지급 보장을 보다 분명하게 밝힐 필요가 있다고 이일 밝혔습니다. 국민연금도 공무원연금 등과 같이 국가가 지급보장 의무를 명시해야 한다는 뜻으로 십 년 넘게 묵은 논쟁에 다시 불이 붙을 것 같습니다. 김 이사장은 모처의 시무식에서 국민연금은 국민의 노후를 위한 제도이고 기금은 국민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 조성된 것으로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역대로 국민연금 이사장이 국가의 지급보장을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 역시 명문화의 필요성에 무게를 싣는 분위기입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어떤 경우든 국민연금의 지급을 국가가 책임져야 하므로 지급보장을 명문화하는 방향을 진지하게 고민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쟁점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국가 지급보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는 이천칠 년 이 차 연금개혁 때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연금기금이 부족하면 국가 재정으로라도 연금을 주겠다. 그렇게 해야 불안감이 좀 해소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가 좀 많았었습니다. 사실 그 구-, 공무원, 군인, 사학연금 등 이 형평성 문제도 좀 제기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독일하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이미 국가 지급으로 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음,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나라가 따라가는 건가요? 선진국이 하기 때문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궁금한 게 공무원, 군인, 사학연금 등 형평성 문제는 뭐 어떤 얘기죠?
이게 사실은 일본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하고 공무원연금을 통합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 수령액보다 공무원연금이 훨씬 많잖아요.
어,
낸 거에 비해서.
네네.
물론 공무원분들은 야, 우리가 더 많이 냈으니까 더 많이 받아갈게 이렇게 하고 있지만, 실제로 보면은 공무원이 국민 세금으로 충당되는 돈이 훨씬 많아요.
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국민연금은 국민이 돈을 낸 만큼 받는 건데, 공무원연금은 본인이 낸 만큼 받는 게 아니라 국민 세금에 충당이 되기 때문에 돈을 더 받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무원연금은 국민이 대신 내주고 있어요.
어, 음,
그렇게 되면 형평성 등의 이제 문제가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미 통합이 됐어요. 근데 물론 반대가 엄청 심했죠.
음, 네.
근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일소하고자, 아, 뭐 돈을 가-, 똑같이 주는 것까지는 못하더라도 국가가 지급 보장해주는 것까지는 해줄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인 거죠.
음,
근데 사실 이게 이제 가장 이제 문제가 된 이유가, 조 팀장이 이제 예를 들면 젊은 세대가 예를 들면 돈을 못 냈을 경우에 노후 세대, 이 노후 세대가 아, 나는 지금까지 돈을 막 열심히 냈는데 내가 노후가 되고 나니까 돈을 못 받을 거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지금 요번 이 이슈에 되게 크게 반영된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결과적으로는 이게 다 청년 문제랑 지금 관련이 있는 거네요.
어마어마하게 관련이 있는 거죠. 지금 청년들이 예를 들면 본인들이 지금 고용 인구잖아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노동 인구잖아요.
네.
그러니까 노동 인구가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낸 만큼 나중에 이제 내가 청년들이 은퇴가 됐을 때, 은퇴했을 때 돈을 내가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아주 중차대한 문제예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쟁점을 보면은 이제 기획재정부의 반대 논리를 좀 보겠습니다. 근데 기획재정부의 반대 논리는 어차피 정부가 돈을 줄 것이라는 어떤 도덕적 해이를 불러일으켜 올 수 있다. 그래서 국민개혁 개혁이, 국민연금 개혁이 어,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되게 크고, 또 자칫 국가 부채가, 아, 부, 국가 부채 산, 산정 시 연금 부채로 인식될 수 있다. 즉 말하자면 국민연금에 들어가는 돈이 이제 국가의 부채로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급보증을 했, 지급, 국가가 지급을 했을 경우에는 그래서 국가 신인도가 하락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국가 신인도라는 게 이제 국가 재정 건전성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국가 재정이 이제 많이 안 좋아져 보인다는 거죠. 외국으로, 대외적으로 봤을 때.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조삼모사 같은 얘기인데.
<laughs> 그쵸.
<laughs> 예. 그 부분이 좀 이제 반대 논리도 좀 되고 있어요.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는 나라의 살림을 하는 곳이라 사실 좋은 소리보다 안 좋은 소리를 더 많이 하는 부서이긴 해요. 뭐 좀 아끼자, 뭐 이런 부분도 더 열심히 해라.
네.
회사에서도 저래 돈 아껴라 이런 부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가 이제 나라에선 그런 일을 하는 곳이죠. 음.
음,
근데 아마 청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다지 다가오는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다가오진 않는데, 한편으로는 정부가 돈을 줄 것이라는 도덕적 해이가 좀 공감되긴 해요.
음.
왜냐면 사실 뭐 국민연금을 저도 한번 징수된 적이 있었는데 아르바이트 할 때 생각보다 많이 나가서 좀 놀랬거든요.
음, 음, 음.
그때 한 십만 원 정도 나간 것 같은데 그 뭐 되게 아까운 거예요.
음. 기둥뿌리가 뽑혔네요. <laughs> 십만 원 정도면.
그 정도 나간 것 같아요. 그게 다른 거랑 합쳐져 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조금 된 이야기라서.
음, 음. 음.
근데 아무튼 그 돈이 나가는데 너무 아깝고 이게 뭐 미래에 나한테 십만 원을 준다는 건가? 이것도 좀 애매했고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음. 음. 음, 뭔가 계산이 좀 정확하지가 않는다는 느낌.
그리고 어차피 가져가서 나라에서 저 늙을 때 주는 거면 그냥 처음부터 안 가져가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방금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국민 세금으로 충당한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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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게 이 얘기가 원래는 조팀장 얘기처럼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가 구십칠 년도예요. 구십칠 년도에 디제이 정부 때 국민연금을 줬던 걸 다시 가-, 받아서 줄 것 같으면은 뭐하러 바꿨냐. 이, 원래 그래서 이제 반대론이 더 많았는데 국민연금 같은 거 하지 말자.
네.
이게 더 많았는데 요즘에 이제 국민연금을 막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노인들이 낸 거보다 받는 게 훨씬 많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제 육십 대부터, 지금 육십오 세 때부터 받지만 이제 육십 대부터 받는 세대들 같은 경우는 어? 한, 한 달에 한 십만 원도 안 되는데 막 백만 원씩 받고 있으니까 사람들 봤을 때는 국민연금으로 재테크하는 게 낫겠다.
음,
그래서 갑자기 이제 아, 이럴 바 지금 이런 국가 지급 문제 이런 문제가 얘기가 더 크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 팀장 얘기가 원래는 더 다수였던 얘기들이었던 거죠.
음. 네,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예, 예, 맞아요. 근데 지금은 자기 눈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많이 돈을, 많은 돈을 받고 있는 분들이 눈에 보이니까 어, 받는 게 낫겠다는 걸 바뀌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세 번째 쟁점이 이제 국가 지급 반대론자들의 또 반대 논리가 현재 국민연금은 보험료율 인상 등 수지 균형을 위해 가입자의 노력이 더 필요하다.
음,
그래서 개혁이 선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국가 지급 보장이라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고, 어, 국민연금의 개혁을 어렵게 만들 것이다.
네.
이게 아까 얘기했던, 어, 기획재정부 얘기랑 상당히 좀 맥을 같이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공무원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국가가 사용자로 돼 있답니다. 그렇죠. 군인과 공무원은 국가 사용자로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가 지급보장 의무가 들어가야 되는 건 맞지만 국민은 국가가 지급보장해줄 이유가 뭐가 있느냐.
아, 네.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음,
근데 사실 보면은 뭐 이게 이제 지급보장, 국가가 지급을 보장해주는 건 거지 돈을 더 많이 주겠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여기에 핵심이 뭐냐면 일본같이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을 통합한 나라, 나라 같은 경우는 실제로 국민연금의 수, 액수는 좀 올라가고 공무원 액수는 떨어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재정을 좀 건전하게 만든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국가가 지급을 보장해 주는 건 맞지만 돈을 더 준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좀 틀린 얘기죠.
음, 네.
그래서 사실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반대론자 얘기도 틀린 말은 아닌데 뭐 실제로 봤을 때는 뭐 국가 재정 문제에 있어서는 또는 뭐 크게 재정 문제에 있어서는 크게 뭐 예를 들면 악영향을 끼칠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이게 국민연금을 받아서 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청년 세대한테 받아서 즉각적으로 노인을 준다 개념이 아니고 국민연금 가지고 뭐 어디 투자를 따로 하고 일어나요? 그 돈이 모이면 크니까.
예, 투자도 해요. 투자도 하고 삼성물산 <laughs> 찍었잖아요.
네.
음, 그때 국민연금 가지고 장난쳐서 한 몇천억 날렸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투자를 하죠. 수익이 날 때보다 안 날 때가 더 많은 게 또 문제인 것도 있지만, 아무튼 이제 사실 분리를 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국민연금 그 돈을 불리, 불려야 되니까. 근데 또 함부로 불릴 수가 없는 게 또 문제인 게 공격적 투자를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음,
국민연금은 국민의 돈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아주 그냥 큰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렵죠.
음,
그리고 네 번째 쟁점을 보니까 국가 지급 찬성론자 쪽의 얘기인데, 국민연금은 강제 가입과 징수를 하기 때문에 아 국가가 연금 지급을 책임져야 된다. 솔직히 지금은 강제 가입된 건 사실이니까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이런 책임 명시돼야 납부 저항도 줄고 국민연금 개혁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사실 뭐 <clears throat> 반대쪽 논리도 맞고요. 찬성 쪽 논리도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국민의 역량이 문제가 이제 역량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무리 좋은 제도와 뭐 법이라도 사실은 이걸 예를 들면 뭐 국가가 지급했다고 해서 뭐 브라질이나 이런 데처럼 뭐 그리스처럼 그냥 사람들이 다 나태해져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러면 이런 거 안 되면 절대 안 되겠죠.
네,
그런데 반대로 독일하고 영국이란 어떤 그런 선진국 국민들처럼 야 그게 뭐 남의 돈이냐 다 내 돈인데 라는 생각으로 뭐 국가가 지급 보증한다 하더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자기 돈 쓰듯이 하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네,
결국은 모든 게 <laughs> 국민에게 달려 있는 거겠죠. 근데 조팀장 생각 어때요?
네.
근데 사실 가장 드는 느낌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음, 정말 그냥 일을 넣었는데 일을 돌려받을 거면 그냥 그 돈으로 이자, 은행 적금 일 년 적금만 넣어도 뭐 만 원 넣어도 한 십 원은 붙을 텐데 못해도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럴 거면 국민연금이 왜 있나 이런 생각이 가장 크게 들고요.
음, 음, 음,
국가에서 장- 강제로 걷어갔으면 국가가 책임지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근본적으로 만기 적금만 해도 벌써 십만 원씩 넣으면 나중에 이자가 최소 이 퍼센트는 붙는데 정말 일을 넣어서 일이 나올 거면은 안 걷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개념으로 갈 거면. 근데 국가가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꼭 보상을 해주겠다. 설령 돈이 없더라도 세금을 이용해서라도 주겠다 하면은 찬성론도 입장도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직 그게 와닿을 세대는 아니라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다만 알, 아르바이트 할 때는 알바 비용이 별로 안 되는데 그 와중에서 그냥 국민연금은 안 떼갔으면 좋겠기도 해요.
음. 예, 촌철살인 조팀장의 얘기였습니다.
예, 지난해 몇몇 국회의원들이 국민연금의 국가지급 보장 명문화를 담은 개정안을 내면서 국회에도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국민연금의 국가지급 보장 여부는 올 시월 결과 발표를 앞둔 제사 차 국민연금 제도발전위원회의 공식 안건으로 선정되어 있는 만큼 조만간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청년 세대들의 미래에도 매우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만큼 국민연금의 국가 지급 문제는 보다 신중하게 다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국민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지켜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요? 예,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 오늘의 직톡이었습니다.